아니 근딜 특성 뭐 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안 정하고 왔는데. 아니 원딜 당연히 원딜 할 줄 알고 원딜 뭐하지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4원딜 했어야 됐다고요? 아 근데 근딜 체급도 약간 하향 먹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. 아니 근데 그래도 근딜은 근딜이니까 보여주시겠지. 나중에 후반 가면 보여주시겠지. 자, 특성 뭐 들고 왔는지 봅시다. 우리 시바가 들고 온 특성. 아! 아니 근데 오히려 좋음. 체급 얼마나 내려가는지 느낄 수 있음. 근데 나는 파이크 딜러인데? 호타루 앞에 왔거든요. 그냥 간 본다고 안 오던 거였음? 아, 2장 사야 되는데 돈이 없다. 와, 진짜 딜러 해보니까 체감이 진짜 확 되네. 2장 템포 느린 거.
실례했습니다.
아, 잠깐만요. 지금 추격자의 발걸음 없어서 <laughs> 리얼 맨발로 그냥 길 걷는 느낌임. 와, 이 정도인가.
좀 놀랐어.
번지했다고 안일하게 앞에만 신경 쓰는 너희? 혼나야겠지.
실례했습니다.
번지했다고 생각하고 뒤 안 봐? 그럼 곤란하지. 아, 근데 확실히 딜러 딱 잡으니까 체감이 좀 됩니다 이게. 아니 딜러를 잡으니까 이게 체감이 좀 된다 이게. 탱커들 지금 제일 초반에 빡세다고 느끼는 게 2T까지는 그렇다 치거든요. 근데 저렇게 지금 에바처럼 피 좀 까였을 때 진짜 약간 물품으로 배는 고픈데 약간 밖에 돌아다니는 기분이. 아니 원래 여기 무료급식소 운영했는데 이거 무료급식소 이제 문 닫아가지고 이거 탱커들 밥 먹을 데가 없음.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넌 안되겠다. 어? 감히 시바가 립을 먹으려 하는데 거기서 뿌리를 써. 잘 먹고 갑니다. 어?
존경합니다.
자, 시크릿 시크릿. 옆구리를 조심해.
이쪽으로 와줘야겠는데?
옆구리를 조심해. 옆구리를 조심해. 뒤통수를 조심해. 야토!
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들 이 <laughs> 혹시 그거 아시는 분 있나요? 일본인 컨셉으로 그 한때 유명하셨던 분 있잖아. 그 다니카씨. 다니카씨 이번에 그 신곡 내신 거, 와, 나 그 왜 자꾸 생각나냐 그거. 어?
판타스틱.
아이 깜짝아. 아, 다나카야. 아, 다나카 그분이, 아니 나중에 진짜 한번 같이 좀 보고 싶네. 어? 막 아가씨, 어? 피부 안 좋아지는 거예요? 막 그 하는 거 있는데. 그거 안 보신 분 있으면 한번 보십시오. 아니 리얼 자꾸 생각나네. 잠깐. 어? 너 지금 립 먹었어? 립 먹는데 허락도 안 받고 립을 먹어? 이건 좀 곤란한 부분이. 아니 근데 추격자의 발걸음 안 끼니까 너무 느리다 시바가. 야래 야래 그건가요? 어, 맞음. 그 막 다른 한 명이랑 나와가지고 그 집사 분장하고 막 아가씨? 막 그거 하는 거 있거든요.
판타스틱.
우리 아가씨 한번 찾으러 가볼까? 응? 미아가씨? 미아가씨? 아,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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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래. 아, 미아가씨. 아, 미아가씨. 아, 미아가씨. 우리 아가씨, 응? 교육 좀 받으셔야겠습니다. 집사한테. 응? 우리 미아가씨, 응? 이 교육 좀 받으셔야겠습니다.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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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?
비명 소리를 들어봐.
군대로 가자. 야, 근데 카이는 왜 18렙이냐 저거? 저 미아가씨, 응? 혼 나셔야겠죠?
계획을 세우는
그래도 이 씨바 늙은이는 욕한 거 아닙니다. 아니 뭔가 이 뱉고 나니까 어감이 좀 굉장히 그런데 이거. <laughs> 아니 이 늙은이는, 이 아가씨가 잘 큰 것만 봐도 이거, 우리 미 아가씨 이거 잘 크셨군요. 어? 주인님께서 보시면은 흐뭇해 하시겠습니다. 아니 미 아가씨 왜 이렇게 됐나 했더니 옆에 어? 아주 이 악랄한 또 어? 난폭한 닌자가 옆에 와서 미 아가씨를 물들여놨네요.
머리 위를 조심하라고. 판타스틱.
해보자는 거냐? 어?
미아가씨 지금 찾아가겠습니다. 어? 제가 아가씨 옆에서 분위기 흐리는 나쁜 닌자를 제거했습니다. 미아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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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아가씨.
만찬을 즐겨볼까?
에이.
달콤해.
야래 야래 야래. <laughs> 아유, 귀염둥이 아가씨가 한 명 더 있었네 이거. 어? 아유, 사이퍼즈라는 세계관이 참 귀여운 아가씨가 참 많네. 플로리안 아가씨 아닙니까? 도련님이야? 아, PC하다고요? 아, 근데 추격자의 발걸음 안 들고 온 게 좀 이슈네. 어? 솔직히 추격자의 발걸음 들고 왔으면은 진작 미아 아가씨, 어? 그냥 오조사마로 만들어버리고, 어? 오조사마가 아가씨였나? 귀족? 여자였나? 뭐였나? 막 다 먹어주시면서 싹 이럴 때 반대쪽 가.
준비가 됐어.
건방진 호타로 일로와, 호타로 일로와, 호타로 일로와. 야, 카이나, 너 거기 있는 건 진짜 선 넘는 거 아니냐? 아가씨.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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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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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래가 근데 그 맞습니까? 이런 맞습니까? 이런? 그럼 자꾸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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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는 거야? 나 이제 보니까 우리 팀 왜 남캐가 없냐? 걱정하지 마 아가씨들. 집사 시바가 가니까 걱정하지 마 아가씨들. 어? 공지 뺏어올게 시바가. 자, 쇼타임이다. 어? 방심한 카인 벌써 잡았죠. 야, 판정 개사기 아니라. 아니 먼저 끄었잖아요. 아니 제가 먼저 반박자도 모르게 먼저 절개를 끄고 그 다음에 폭탄이. 야, 입이 내가 팔 잘랐는데 잘린 팔에 폭탄 붙이기 있냐? 어? 와, 진짜 섭섭하네 이거는. 아, 이것도 야래 야래라고? 야래 야래 야래. 어? 시바 아가씨, 어? 절개를 조신하게 쓰셨죠 저. 지금 대출금 못 갚아가지고 허덕이는 이 불쌍한 시바 집사를 위해가지고 구원의 손길을 펼쳐준 그런 아가씨는 없나? 어? 아...
미아가씨! 컷! 뭐야, 왜 이렇게 세? 야래 야래 야래.
즐겨볼까?
미아가씨 리스폰 가실 시간입니다. 미아가씨 리스폰 가실 시간입니다.
좋은 연극이었어.
탱커한테 주는 게 맞지.